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키입니다. <laughs> 비키가 드디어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한 5개월 반 만에 1000명이 넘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승인 신청도 했고 제가 이제 승인이 났어요, 드디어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이 너무 커서 제가 유튜브 감사 그런 실방을 한번 준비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 비키 한번 다시 한번 보러 와주세요. 네, 기다리겠습니다.